팬미팅 연습, 기타 연주 연습 중. 노래도 연습 중. 과연 메이슨은 팬미팅에서 공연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 우리 릴리가 처음으로 선물을 받게 됐는데 간식 선물은 처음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고기류는 국제 배송이 안 되는데 미국 아니라서 <gasps> 됐어요. 근데 저희 구독자님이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곳이래요. 헤이즐리. <gasps> 릴리야, 릴리 거래. 편지도 있어. 어떡해. 방부제나 화학약품을 전혀 넣지 않은 100% 천연재료. 릴리야, 너 진짜 복 받았다, 복 받았어. 반다나 역시 100% 면. <gasps> 와, 너무 예뻐. 대박 사건. 완전 pretty girl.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다. Pretty girl. <laughs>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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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냄새. 개코, 개코. 역시 우리 릴리 개코. Chicken jerky. Beef jerky, beef jerky. 와, pork jerky, pork jerky. 우리 릴리 지금 날렸다, 날렸다. 이거 당장 하고 우리 인증샷 찍자. 너무 예쁘다. 너무 extra large. 우리 공주님 extra large잖아, 그치? 이렇게 똑딱이가 있어요, 여러분. 안 그래도 저는 이거 매일 묶었는데 너무 편하겠다. 사이즈 딱이다. 목이 두꺼운 우리 공주한테 사이즈가 딱인데. Oh my god, 완전 perfect. 너무 예쁘, 너무 예쁘다. Pretty girl. 우리 이거부터 먹어볼까? 기대돼. 이거부터 먹어보자. <laughs> 릴리야, 잠깐만. 엄마 아직 먹으라고 안 했잖아. <laughs> 이것도 하나 먹어보자. 우리 릴리 오늘 말은 좀 안 들었지만 엄마가 그래도 주는 거야, 오케이? 왜냐면 오늘 우리 릴리가 메이슨 남긴 밥을 먹었거든요. 예쁜이가 하나 줄게요. 와, 냄새가 야, 이거 미쳤다. 어머머머, beef jerky. 반다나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야, 릴리야, 릴리 cool tone이라서 진짜 잘 어울리는 딱이다. 우리 바닷가 갈 때는 이걸로 하자. Good girl. 아니, 그만, 그만. 어머니 발 달라고 안 했잖아. 아니, 그만, 그만. <laughs> 자꾸 발을 쓰. 엄마 발 달라고 안 했잖아요. 진짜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릴리 선물이라니 진짜 감사드려요.
여러분, 어제도 곰이 나와가지고 저희 쓰레기통을 지금 다 헤집어 놔가지고 이제 타일러가 치우려고 하는데 지금 요즘에 곰이 한 일주일에 두세 번씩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한번 아침에도 나왔어요, 저희 이웃집에. 그래가지고 지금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서 뭐 이거를 막는 밧줄 같은 걸 샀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웃분이. 또 업데이트가 되면은 제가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 구독자님들 선물을 이제 사러 가거든요. 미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트레이더 조스 이 에코백이 되게 유행한다는 거예요. 또 트레이더 조스에 맛있는 게 굉장히 많아서 거기 가서 특이한 그런 물건들 많이 사오려고 하는데 거기도 가고 또 제가 워낙에 타겟을 좋아하니까 제가 아주 잘 쓰는 애장품 또 이제 사고 좋아하는 제품 중에 또 이제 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두 개 정도는 한국에서 이제 또 선물을 살 예정인데 오늘은 일단 트레이더 조스에 가려고 합니다. 근데 저도 여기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왜냐면 집이 좀 멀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추천을 많이 받았거든요. 출발해 보려고요. 와, 트레이더 조스 왔습니다.
워낙에 트레이더 조스 추천을 많이 받아가지고 궁금했는데 드디어 와봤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냉동 음식 맛있는 게 많고 약간 아시안 음식 맛있는 게 많대요. 에코백이 그렇게 유행한다고 지금 한국에서. 아, 꼭 사가야 되는데 일단 한번 쑥 둘러볼게요. 우와. 여러분 물어봤는데 미니 에코백이 지금 품절이라서 6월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너무 아쉬워. 근데 여기 아이스 가방 있는데 그거라도 사가. 그거 선물로 드리긴 너무 그렇겠죠. 구독자 선물인데 아이스 가방 다른 거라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어떤 분이 방금 집어갔어요. 아, 살까 이거를?
아, 이거는 제가 워낙 너무 유명템이라 가지고 이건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맛있겠어요. 좀 제 스타일일 것 같아서 한번 사보려고요. 저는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뭐 핸드크림이나 이런 것도 추천하더라고요. 이거를 엄청 추천하셨어요. 제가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서 가방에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향이 좋아서 살게요. 대박 여러분 진짜 맛있게 생긴 거 하나 발견했어요. 이거는 당장 사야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맛있다고 엄청 추천글을 많이 봤거든요. 시그니처 하나 사보도록 할게요. 간식류이지만 좋은 것 같아서 이것도. 이런 건 제가 처음 봐서 궁금해서 사볼게요. 친구가 이거 진짜 맛있다고 강조해줬어요. 이것도 진짜 맛있대요. 대박 사건 떡볶이도 있어. 오, 또 저 핫도그 좋아하거든요, 제가. 오, 이거 하나 좀 메이스 하나 줘야겠는데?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요. 근데 너무 제 취향인가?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 제가 에코백을 못 샀는데 이거 귀여운데 이거라도 살까요? 이 안에 담아두면 귀여울 것 같은데? 짠, 이렇게 구독자님 드릴 선물을 사서 갑니다. 여러분 저는 방금 이 트레이더 조스를 다녀왔는데 되게 미국 마켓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타겟이랑 월마트랑 또 다른 분위기에 저도 처음 가봐서 그런지 굉장히 신기하고 트레이더 조스만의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굉장히 고심해서 아, 이런 거 되게 맛있겠다. 미국에서 좀 인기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담아봤는데 근데 그 미국의 트레이더 조스 에코백이 정말 인기라는 거예요. 요즘 한국에. 미국에도 인기가 많나 봐요. 근데 그 직원분이 품절이라서 한 2주 뒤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내일 친구를 보러 노스캐롤라이나에 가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트레이더 조스 가서 일단 에코백 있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하거든요. 구독자님들이 첫 선물을 샀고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이제 트레이더 조스 가는 길에 음악을 들으면서 구독자님들 만나는 상상을 했는데 너무 설레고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기대되고 제가 팬미팅 때 입으려고 쇼핑을 갔잖아요. 근데 옷 하나도 못 샀어요. 저는 제가 그래도 감량을 많이는 아니더라도 한 3.5kg를 했잖아요. 근데 그 탈의실 거울이 너무 진실의 거울이라 가지고 진짜 옷이 하나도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렇게 쇼핑 가면은 그래도 하나 정도는 어울리는 옷이 나오기 마련인데 놀랍게도 하나도 없었다. 그래가지고 아, 진짜 좀 슬펐어요.
아니, 원피스랑 막 다양하게 입어봤는데도 다 하나도 나한테 어울리는 옷이 없어서 조금 지금 좀 초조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막 구독자님들한테 한국에서 옷 어디서 사면 돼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한국에 살 데가 되게 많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못 사면은 한국에서 예쁜 옷 사는 걸로 그럼 계획을 변경하고. 어떡해, 좀 팩도 열심히 해야겠어요. 지금 눈밑이 지금 이게 무슨 일이지? 여기가 지금 너무 왜 이렇게 심한 것 같지? 좀 일찍 자고 비타민C 빨리 챙겨 먹고 오메가3도 잘 챙겨 먹고 해야겠어, 가기 전에. 어쨌든 여러분 너무 기대됩니다. 저는 지금 편집을 좀 하고 메이슨 일어나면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저희 공원에 왔는데 여기 배가 있는 거예요. 근데 골든 리트리버가 저 배에 탔어요. 너무 신기해. 둘이 배를 처음 봐서 배 구경하고 있어. 맞아, 배야 배. 우와. 여러분, 휴대용 유모차가 진짜 간편하고 짱이네요. 이게 진짜 편하다. 메이슨이 언제 커서 혼자 이거를 다 하고 있더라고요. 머리 좀 잘라야겠다. 거의 단발되겠다 이러다가. <gasps> 대박, 메이슨이 직접 했어? Let's go. 잘했어요. 하파라바파 합합합 하파라바파 합합합. 그래서 제가 발등에 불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팬밋업까지 약 20일 정도 남아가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이다 큰일이야 지금. 팔뚝 어떡하냐. 여름 다 됐는데 지금. 우와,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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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드디어 바가지 머리 탈출하러 왔습니다. 기나긴 기다림이었다. 과연 오늘은 울지 모르겠네. 나라나라나라나라나나. Oh, so handsome. Oh, it's okay. Almost done. Wow. 잘했어. I'm so proud of you.
Okay. Ooh, brave.
우와, good job.
You need to get the hair off of your face.
아니 여러분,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은 메이슨이 목욕하다가 응아를 했거든요. 아, 깜짝 놀랐다. 어머니 살다가 이런 모습 어머니 또 처음 봐가지고 아, 기절하는 줄 알았네 메이슨아. 여러분, 그래서 제가 타일러한테 메이슨이 목욕 중에 응아를 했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거든요. 보통 이제 F이신 분들은 어떡해 괜찮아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laughs> 타일러가 진짜 T구나 싶었던 게 제가 보냈던 거기에 싫어요 누르고 oh no. 근데 메이슨 또 적잖이 놀랬는지, 왜냐면 진짜 이번에는 정말 진흙탕 같았거든요. 저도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막 물 퍼내고 막 물 다 비우고 씻기고 다시 막 난리였는데 메이슨 너무 놀래가지고 보면서 계속 우와 우와 하면서 물을 막 퍼내는 거야 같이. <laughs> 왜 이렇게 웃기던지. 그래서 진짜 왜 할머니들이 손주한테 똥강아지를 하는지 알겠는 거야. 똥을 하루에 몇 번을 누는지 몸소 진짜 제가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구독자님들 선물 사러 이제 타겟에 왔는데 이 타겟의 한 아이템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국에서 핫한 아이템이 있대요. 타겟 제품인데 그것도 제가 이제 사가려고. 어버이날이 다가오기 때문에 아버님이랑 타일러를 위한 카드를 몇 개 샀어요. 아버님 너무 이거 잘 고른 것 같아. 타일러를 위한 거.
이게 엄청 인기라는 거예요, 지금 한국에서.
간식은 다들 좋아하시니까 좀 맛있는 거, 제가 타겟에서 정말 좋아하는 그런 과자들? 아 맞아, 이거 꼭 사달라고 하시던데 항상 타겟 오면 요청 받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맛있고 이게 또 영화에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이것을 꼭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저 사촌 동생이 와서 사갔던 게 이거거든요. 타일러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처음 먹어봤던 맛이라 사가야겠어요. 엄청 특이한 맛을 발견했습니다. 미국 가면 이런 것도 한국에 없는 건데 한번 사가볼까요? 또 미국 하면은 이거니까. 이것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이것도 사가야겠다. 이것도 제가 처음에 유학 갔을 때 특이한 맛이라서 사가야지 했는데 너무 맛있겠다. 이거 사가야겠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향이라 가지고 이것도 사야겠어요. 짜잔! 여러분, 제가 무려 3시간 반을 달려서 사가지고 왔어요. 미국 전역에 품절이라서 언제 들어올지도 모른대요. 근데 3시간 반 거리 캐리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거도 하나 사가지고 왔어요. 여기 안에 이제 구독자님 선물을 예쁘게 담아서 드리려고 합니다. 오, 향이 좋아요. 어머, 너무 좋다. 이거 진짜 너무 좋은 goodie bag인데? 짜잔, 너무나 만족스러운 선물 가방을 만들었고 내일은 또 타겟 선물 가방을 한번 만들어요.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 분들 댓글을 다 읽으면서 진짜 더 많은 분들이랑 함께하지 못해서 정말 너무 아쉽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달아주신 댓글들이 너무 정성스럽고 또 그런 감동적인 글이 많아가지고 제가 다음에는 정말 강당을 빌려서 진짜 더 크게 많은 분들이랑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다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주 마지막 일주일 잘 준비해서 한국으로 갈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